자, 오늘 소개할 라이트노벨, 서울문화사의 라이트노벨 레이블 J노블에서 출간한 바로 이 책 니시노입니다. 다나카나이 이퀄 여친없는 역사인 마법사 작가 분코노리의 새로운 신작이죠. 이 니시노가 동시 1권과 2권이 동시에 출간이 되었어요. 그 기념으로 해가지고 뭐 1권과 2권을 따로 팔기도 하지만 1, 2권 합본팩을 구매하게 되면 사이드 스토리 책자를 같이 증정을 합니다. 그리고 클리어 파일도 증정하죠. 클리어 파일은 바로 요겁니다. 클리어 파일을 사은품으로 주기 때문에 저도 어쩔 수 없이 1, 2권 합본팩을 구매했습니다. 그런데 공짜로 주는 건 아니고 저의 적립금에서 300원이 까입니다. 그건 참고하시면 돼요. Wrapping은 제거를 했고요. 두 권을 묶어주는 띠지가 하나 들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이걸 제거하면 이렇게 제거가 안 돼. 이렇게 빼버리고 특별 소책자 증정된다고 되어 있죠. 1, 2권 동시 발매 기념 한정 세트예요. 별도의 스토리가 들어있는 소책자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사이드 스토리겠죠? 1권 대비 2권은 조금 얇은 편이고, 이 책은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다나카나이 이퀄 여친없는 역사인 마법사의 작가 분코노리의 새로운 신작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일러의 느낌이 비슷해요. 그렇지 않나요? 얘랑 얘랑 비교했을 때, 얘랑 얘랑 봤을 때 더 비슷한 느낌이 드는데 작가의 이름이 바뀐 건가? 구성물을 한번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기본적으로 1, 2권 합본팩을 구매하게 되면 사이드 스토리 책자를 한 권 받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초판 한정으로 당연히 띠지가 이렇게 하나, 둘. 띠지는 어차피 초판 한정으로 증정하는 기본적인 사은품, 흔하디 흔한 사은품이기 때문에 특별할 게 없죠. 띠지에 써있는 그 내용을 보면 이 책도 러브 코미디물 같아요. 어떻게 전개될지는 뭐 읽어봐야 알겠지만 제가 어느 정도 조금만 읽어봤으면 스토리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언급할 수 있겠지만 하나도 읽지 않았기 때문에 설명은 못 드리겠어요. 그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필명이 분코놀이잖아요. 뒤에 놀이라는 이름이 붙어 있어요. 캐릭터들이 다 느낌이 다 그 느낌이에요. 자, 책 이제 한번 내부를 간단하게 살펴볼까요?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딱히 볼 건 없고, 여기 딱 책을 보게 되니까 라이트노벨 메인 커버를 장식하고 있는 캐릭터가 얘네요. 이름이 로즈 레이프먼이라고 되어 있고, 카스트라면 그 인도의 카스트 제도 말하는 건가? 남자 캐릭터도 상당히 많이 등장을 하네요. 그림체도 뭐 이 정도면 개인적으로 만족스럽긴 합니다. 책 이름이 니시노거든요. 첫 페이지 캐릭터 소개란에 니시노라고 나오고, 오, 되게 멋지네요. 마키라는 사람 굉장히 마음에 드는 캐릭터네요. 뭐 1권은 이 정도의 컬러 일러가 포함되어 있고, 2권 같은 경우는 잠깐만, 그림이 조금 뭔가 침인가? 흔하디 흔한 얘기 같은데 내가 왜 샀는지 모르겠네. 다나카만 볼걸. 너무 노리한데 느낌이. 자, 우선 이 책은 제가 다나카라는 그 분코노리 작가분의 책을 읽고 있었기 때문에 호기심으로 구매를 한 케이스인데, 흔하디 흔한 러브 코미디물이라서 뭐 취향을 탈 수도 있고 안 탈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일단 돈 주고 샀으니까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리뷰를 할까 말까 고민 중에 있기는 한데 뭐 이런 책이 있다, 여러분들은 참고만 하면 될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일러가 취향에 맞다 하시면 구매를 하셔도 되고, 뭐 내용에 상관없이 취향이 아니다 그러면 그냥 머릿속에서 지워버리시면 돼요. 뭐 이런 책이 있다라고요. 클리어 파일에 이렇게 탐난다 생각하시면 1, 2권 합본팩을 구매해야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점은 꼭 참고해 주세요. 무조건 주는 게 아니에요. 무조건 주는 게 아니니까 구매할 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이 클리어 파일을 어디다가 쓰지? 어차피 안 쓸 거지만. 오랜만에 라이트노벨 책자를 들고 왔네요. 개봉기도 아니고 리뷰도 아니고 소개라는 명목하에 책을 까서 보여드렸긴 했지만 어떻게 보면 개봉기라고 할 수도 있겠죠. 뭐 이런 책이 있다. 여러분들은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고, 다음 또 소개가 있게 되거나 리뷰 아니면 개봉기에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뭐 지금까지 언제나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